알아셨어요너 능력이 네 배를 했다. 아내 능력이 네 배를 했어요. 오지네. 거의 개왕권네 배네. 오늘도 1킬 하는 게 목표다. 좀더 하늘을 봐야지. 완전 하늘 봐야 돼요. 오오 오. 그리고 움직이면서 오호. 잘했 잘했어. 오호호 야. <laughs> 그래서. <laughs> <알았어. 웃음> 오케이. 오케이. 보임물아 대가네 일단 피해 가는 게 나을 거 같아요. 여여위 쪽으로 가자 그냥. 음, 피한다. 네. 네. 파밍을좀더 해야 될것 같아요. 라저 어, 댓. Okay, 우리 앞쪽으로는 애들이 없을거니까 라저 댓. 예스. 예스. 그렇지. 농티가 딱 거기는 안 좋은 위치야. 이렇게 풀에 들어가 있거나 앞뒤로 좀 최대한 방어할 수 있는 곳에 숨어야 돼. Yeah. 니가 거기있으면 음, 나까지 걸리겠지? What the fuck? 여기 u l o 되잖아 o good. I'm going to go to t 어 e house. Okay. I'm going to go to the house. 어요 쏠 준비, 쏠 준비. 오케이. 오 나이스. 발리고. <laughs> 들어온다. 자기장 온다. 와우. 네, 시절 하나. 봤어 예. 네. 겁나 싸우네 저기 오른쪽으로 아까 오른쪽으로 네. 앞 아, 앞에 있다 앞집에 있어 담벼락 바로 아, 앞집에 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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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담벼락 아, 뒤에 담벼락 아, 뒤에 no. 일단 기절 사망 왼, 왼쪽 조심해 왼쪽 담벼락 쪽 아까 총소리 저쪽에서 난것 같은데 저 반대편 담벼락 어 맞아 저기 있다. 저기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저 앞집에 있다 화염병도 화염병 날라갔어 너한테 하나 붙는다 지금 어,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그쪽 발소리 롬, 어 롱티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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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 그쪽 하나 그쪽 넘어온다, 그쪽 이쪽, 이쪽 넘어온다 이쪽 넘어온다 어 이쪽으로 넘어온다 나이스 한나더 있어 한명 더 있어 좋아 그래 담배라 뒤엔 뒤뒤 뒤에 뒤에 아 줬어 앞에 있었는데 온다 온다 붙는다 붙는다 앞에 두 명. 아이돌돌 뒤에 있어 돌 뒤에 씨. 나이스 나이스. 에이씨. 오. 3인칭아 요즘 자꾸 견착으로 써. <laughs> 손바닥 달게. <달긴. 웃음> 예스 이거지. 오졌다. 오케이. SCV 잘했습니까? 야, 너너 장난 아니다. 막막 잡더라. 깜짝 놀랐네. 네. <laughs> 뭔가 잡으면 안 되는 것처럼. <웃음> <에>? <웃음> 아니, 아우. 내가 잡으러 갔는데, 어, 잡을 으 갔는데. 아, 잡아다 잡. <laughs> 아, 내가 잡으면 안 되는 거였어? <laughs> 그러니까. 와. 근데 미션 실패했어. 예. 동 동티 방했 쓰는데. 어유. 어유. M16 잘 쓰더라. 무토 주인님 후원 5,000원 감사. 아, 5,000원 감사합니다. 3킬 기념 아메리카노 한잔 드립니다. 아우, 3킬 기념 아메리카노 잘 마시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